우리 같이 하나님 말씀 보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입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말씀 되겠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신약성경 백육십팔 쪽 어간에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이십 절부터 이십칠 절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시고 마지막 절은 함께 읽겠습니다. 명절에 예배하러 올라온 사람 중에 헬라인 몇이 있는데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배웁고자 하나이다 하니,
빌립이 안드레에게 가서 말하고 안드레와 빌립이 예수께 가서 여쭈니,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자기의 생명을 사랑하는 자는 잃어버릴 것이요 이 세상에서 자기의 생명을 미워하는 자는 영생하도록 보존하리라.
사람이 나를 섬기려면 나를 따르라. 나 있는 곳에 나를 섬기는 자도 거기 있으리니 사람이 너를 섬기면 내 아버지께서 그를 귀히 여기시리라.
지금 내 마음이 괴로우니 무슨 말을 하리요? 아버지여 나를 구원하여 이 때를 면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나 내가 이를 위하여 이때에 왔나이다. 아멘. 할렐루야. 하나님의 은혜가 여러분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합니다. 네, 사십 분부터 목자 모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는 본문의 말씀을 가지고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도록 하겠습니다. 아, 우리가 보통 재난의 현장 또 사고의 현장에 가보면 어, 영웅들을 만날 수가 있죠. 아, 이런 사람들은 아, 자신의 생명을 던져서 다른 사람을 구하는 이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우리들의 영웅이다 이렇게 표현을 하게 되는데요. 아, 그들을 보면 가장 먼저 예수님이 생각이 나죠. 네, 예수님. 예수님도 말씀하시기를 친구를 위해 목숨을 버리는 것보다 더 큰 사랑이 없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아, 예수님 자신도 어, 죄인들을 위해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는 그런 희생을 하신 것을 볼 수가 있죠.
아, 이처럼 그 육적인 생명을 살리는 일에도 어, 희생이 필요하듯이 영적인 생명을 구하는 일에도 역시 그에 따르는 희생이 필요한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보통 우리가 전쟁에서 한 사람의 포로를 구하기 위해서 엄청난 대가를 치르는 것을 볼 수가 있고, 더 나아가서 그 죄의 종노릇 했던 그런 인생들을 하나님 품으로 데려오기 위해서는 정말 우리가 상상도 못하는 그런 영적인 희생이 따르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아, 특별히 하나님 자신이 예, 당신의 하나밖에 없으신 독생자를 이 땅에 보내시는 그런 희생을 치르셨고, 또 그 아들이 십자가에서 죽게 되는 그런 모습, 진노를 대신 받는 그런 모습을 허락하신 것이 하나님의 입장에서는 큰 희생이라고 볼 수가 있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성자 예수님께서는 자신의 몸을 희생의 제물로 선뜻 드리면서 이 고난의 십자가를 짊어지신 일. 여러분, 이것보다 더 큰 희생이 어디 있겠어요? 네. 그래서 결국 그 죽음을 통해서 이 땅의 모든 죄로 죽어가는 사람들을 다시 살려내는 그런 역사를 이루신 것을 우리가 보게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얻은 이 구원은요, 하나님이 치르신 값진 희생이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할렐루야. 이거보다 값진 희생이 어디 있겠습니까? 네. 우리는 이렇게 주어진 구원의 은혜를 누리는 사람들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에요. 얼마나 귀한지 모릅니다. 이 구원이라는 것을 이루기 위해서 하나님과 독생자이신 예수께서 당하신 그 고난은 이루 말로 할 수가 없다라는 것이죠. 그래서 저와 여러분이 이렇게 구원받고 살아가는 것 자체가 가장 큰 은혜이고 가장 큰 감사의 조건이라는 사실을 마음으로 새기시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아, 예수님께서는 당신의 사명을 이루실 때가 되었다, 이렇게 이제 오늘 본문에서 설명해주고 있는데요. 예수님은 당신의 사명을 분명하게 아시면서 살아가셨던 것을 보게 됩니다. 아, 달려가야 될 목적이 분명히 계셨던 그런 분이 바로 예수님이셨죠. 오늘 본문에 보면 헬라인 몇 명이 예수님을 뵙고자 한다라는 이런 청을 받았을 때 예수님께서 제자들에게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이렇게 이야기하죠. 비로소 내 때가 왔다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여러분, 예수님께서 사역을 진행하시다가 예수님의 모습을 드러내는 과정 속에서 아직 내 때가 되지 않았다 이런 말씀을 하셨죠. 그런데 오늘은 비로소 그 때가 왔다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는 부분이 나오는데, 여기에서 영광을 얻을 때가 왔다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그렇다면 이 영광이라는 것이 과연 환영을 이야기하는 것인가 라는 것이죠. 그것이 아니고 바로 십자가를 짊어질 때가 왔다 이렇게 우리가 이해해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예수님으로 인해서 이 죽음의 십자가, 사망의 십자가가 결국은 영광의 십자가로 변하는 그런 놀라운 역사. 더 나아가서 죽음이 생명으로 바뀌어지는 그런 역사가 바로 예수님의 때를 통해서 이루어진 것을 우리가 분명하게 목격할 수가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십삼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삼 절 말씀 우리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이십삼 절 시작. 예수께서 대답하여 이르시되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왔도다. 아멘. 네. 우리가 지금 이 본문만 놓고 보게 되면 아, 예수님께서 무슨 큰 환영을 받을 만한 그런 때가 왔는가라고 오해할 수가 있지만, 이 부분은 절대 그런 이야기를 하는 것이 아니라 이제 비로소 예수님이 십자가를 짊어질 때가 임박했다라는 그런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이 짊어질 고난의 십자가를 영광이라고 표현했어요. 야, 여러분 얼마나 이 멋진 표현입니까? 나에게 주어진 고난의 십자가를 영광의 십자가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아, 여기 보면 헬라인 몇 명이 나옵니다. 헬라인 몇 명이 나와서 명절에 그들이 예배하러 어, 올라오게 되었는데, 아, 그들이 아, 이 헬라인 몇 명이라는 것은 당시에 헬라말을 사용했던 이방인들을 표현하고 있죠. 예. 아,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이제 아, 복음이 들어가고 그들도 아, 성전에 올라와서 하나님을 예배하는 그런 순간에 그들이 마음속에 예수님을 뵙고 싶다는 마음이 생긴 거예요. 아, 예수가 과연 누구인가? 유대인뿐만 아니라 헬라말을 사용하는 이방인들도 예수님에 대해서 궁금증을 표현하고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죠. 여러분 이십일 절 말씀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일 절 말씀 같이 한번 보겠습니다. 시작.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뵙고자 하나이다 하니.
그들이 갈릴리 벳새다 사람 빌립에게 가서 청하여 이르되 선생이여, 우리가 예수를 뵈옵고자 하나이다 하니.
네.
아, 지금 이 헬라인들의 모습을 보면 당시에 그 예수님의 소식이 얼마나 편만하게 퍼져 있는 것을 우리가 잘 알 수가 있죠. 예수님이 사역을 한 삼 년간 하셨는데 그 하는 과정 속에서 이제 예수님의 어떤 기적이라든지 예수님이 전했던 복음의 내용들이 점점점 많이 알려지게 되었다는 것을 우리가 짐작해 볼 수가 있어요. 이 말은 다시 말하면 주님의 때가 가까이 왔다라는 것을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람들은 예수님이 과연 누구신가, 예수라는 사람이 과연 누구신가라는 사실에 대해서 궁금해했고, 또 조금씩 그 베일을 밝혀내시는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면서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기 원하는 그런 태도를 갖게 되었다. 저는 이 부분을 보면서 아, 진리가 과연 무엇인가? 예수님은 당신을 표현할 때 진리라고 표현하셨는데 이 진리는 결국 사람들을 모이게 한다는 것을 깨닫게 되죠. 진리 앞에 사람들은 모이게 되고 진리 앞에 사람들은 그 진리를 궁금해하는 그런 모습을 우리 본문을 통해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렇게 사람들이 예수님에 대해서 궁금증을 표현할 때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기를 드디어 인자가 영광을 얻을 때가 되었다, 이렇게 설명해주고 있습니다. 다시 말하면 드디어 내가 사명을 감당할 때가 되었다. 나의 본질적인 사명을 감당할 때가 되었다. 십자가의 고난을 짊어질 때가 되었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왜 예수님께서는 이 십자가를 영광이라고 표현했을까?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예수님은 왜, 왜 당신께서 짊어져야 되는 고난의 십자가를 영광이라고 표현했을까? 여러분, 아, 사실은 예수님께서 십자가를 짊어지신 일은 누구의 계획이시죠? 하나님 아버지의 계획이십니다. 아버지의 뜻이에요. 네. 그 하나님의 뜻, 아버지의 뜻을 이루는 것을 예수님은 영광이라고 표현했어요. 비록 내가 십자가에서 죽는 일이 있지만, 육신이 찢어지는 일이 있지만, 결국 이 일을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성취될 수 있다면 그것은 곧 영광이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는 것이죠. 더 나아가서 이 십자가, 죽음의 십자가는 결국 사람들의 구원을 만들어내기 때문에 영광이다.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죠. 결국 아, 이 고난의 십자가, 죽음의 십자가 결국 뭐로 바뀌는 거예요? 영광의 십자가로 바뀌는 거예요. 누구를 통해서? 예수님을 통해서. 할렐루야. 예수님은요, 두 가지예요. 하나님의 뜻을 성취하고 그 일을 통해서 구원을 만들어내는 일.
그것이 바로 영광의 십자가다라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혹시 여러분에게는 십자가가 있습니까? 고난의 십자가. 나에게도 어때요? 살다 보면 고난의 십자가가 짊어질 때가 있죠. 그런데 그것이 고난이 아니라 오히려 영광이라는 사실을 여러분 깨달으시길 바랍니다. 음. 누구나 사람은요, 다 자신의 십자가를 짊어지게 가게 돼 있어요. 네. 그런데 그것을 힘들어하고 고통스러워하고 왜 나에게 이런 십자가를 주셨습니까? 라고 한탄하기보다는 그 십자가를 통해서 하나님의 뜻이 드러나고 영광이 나타난다면 그것은 고난의 십자가가 아니라 영광의 십자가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네. 그것이 우리의 삶이에요. 예수님도 그렇게 사셨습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어떠한 고난의 십자가가 짊어졌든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이겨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십자가의 고통을 이겨내고 주의 뜻을 이룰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것이 바로 성도의 기도의 내용이라고 볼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예수님께서 이 십자가 앞에서 어떻게 하셨죠? 할 수만 있다면 그냥 지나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러나 내 뜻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시옵소서. 여러분, 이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하신 기도의 내용이에요. 네. 여러분, 이십사 절 말씀 보실래요? 이십사 절 말씀 보면 그 어떤 내용인지 정확하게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여러분, 이십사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내가 진실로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한 알의 밀이 땅에 떨어져 죽지 아니하면 한 알 그대로 있고 죽으면 많은 열매를 맺느니라. 할렐루야. 네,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삶이에요. 나를 죽여서 구원의 열매를 맺어내는 일. 그렇다면 저와 여러분도 어떻습니까? 나를 십자가에 죽여서 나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성취하고 나를 통해서 주님의 능력이 나타나는 것, 영광이 나타나는 것, 이것이 바로 성도의 삶이라는 사실을 기억하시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네, 그래서 날마다 내 육신과 내 육신의 정욕과 이기심을 십자가에 못 박고 오히려 내 삶을 통해서 주님이 더 나타나게 하는 영광스러운 십자가를 짊어지시는 우리 모든 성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